자, 저희가 원투펀치 마음대로 K리그를 한번 결산을 해봤는데요. 1부 마치기 전에 저희가 좀 전략적으로 미는 게 하나 있습니다. 승부 예측이라고.
밀지 마세요.
싫어요. 밀 거예요.
밀지 마요.
왜냐면 승률을 저희가 마지막에 이제 다 한번 종합을 해서 누가 승률이 가장 좋은지를 한번 살펴볼 겁니다.
아이, 신아영 씨가 미는 이유는 간단해요.
왜냐면 제가 첫 번에서 내가 맞췄으니까!
신아영 씨가 승률 100%예요.
<laughs>
아, 그래요?
우리는 50%인데 신아영 씨가 100%.
제가 한 경기를 예측했고 두 분께서는 두 경기를 예측해 주셨는데
아이고, 그리고 리버풀 축하합니다.
6대1. <laughs>
심지어 1위죠?
그럼요.
1위죠?
네. <laughs> 1입니다.
<laughs>
리버풀 잘하더라고요. 네? 리버풀 잘하더라고.
리버풀 잘해요.
첼시 정도로 잘하더라고.
아이고야?
네.
<laughs> 네.
네.
이렇게 <laughs> 저희가 지난주부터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 자, 이번 주도 제가 두 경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와 독일, 그리고 잉글랜드와 스페인 평가전이 있잖아요. 이 두 경기 승부 예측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이탈리아와 독일.
네. 이탈리아와 독일. 이탈리아 승.
오, 왜죠? 짧게만 부탁드려요.
이탈리아 홈 경기고요.
네.
이탈리아가 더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 예, 독일은 이탈리아보다 약간 덜 진지하게 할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두 팀의 어떤 체력 손실이나 이런 문제는 아마 비슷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탈리아는 리히텐슈타인이랑 하고요, 예선을. 독일은 산마리노랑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붙는 경기니까 어떻게 보면 앞에 경기들보다도 이 평가전이 더 이제 진짜 승부가 될 수도 있는데, 이탈리아가 뭔가 벤투라 감독 휘하에서 선수들이 특히 홈에서 더 진지하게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탈리아 승.
장지현 위원님은요?
저는 독일 승하겠습니다.
독일 승.
<laughs>
네.
왜죠?
예? 한현님 이탈리아 승했습니다.
왜죠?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예, 예.
리히텐슈타인과 산마리노가 기본적으로 같은 팀이 아니에요. 리히텐슈타인이 좀 힘들어요.
리히텐슈타인이 더 좋죠. 예, 예.
산마리노 훨씬 약체예요.
아이, 그렇죠.
네.
예.
네, 그래서 저는 이탈리아가 리히텐슈타인 하는데 은근히 힘든 경기하고 네, 들어온다. 독일이 원정 경기이긴 합니다만은 독일이 전체적인 선수들 스쿼드의 질은 조금 우세하지 않느냐. 네, 그래서 산마리노를 좀 쉽게 치르고 좀 체력적으로 좀 좋은 경기 할 것 같다.
그렇다면 저는 무승부 보겠습니다.
무승부 좋은 승, 좋아요.
<laughs> 좋은
무승부
<laughs> 네.
선택이에요.
좋은 선택. 이게
친선 경기는 무승부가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이에요.
맞아요.
네.
네, 이 누가 나올 줄 모르는 친선 경기이기 때문에 네, 베스트로.
맞아요. 한 골씩 1대1 무승부 보겠습니다. 좀 구체적인 스코어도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이거 왠지 맞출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자, 다음 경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잉글랜드와 스페인은 어떻게 예상하시죠?
야, 이거 어렵네.
요것도 친선 경기입니다.
네.
글쎄요, 디에고코스타를 이번에 뽑았기 때문에 예?
<laughs>
아마 이 선수를 유럽 예선에 쓸 겁니다.
네.
네, 디에고코스타를 쓸 거고 잉글랜드전에 살짝 맛을 보여주긴 할 겁니다. 네, 전체적인 저 기량이나 뭐 이런 선수들이 뭐 놀리토나 다른 선수가 나와도 잉글랜드 공격진보다는 조금 스페인이 강한 건 사실이고
네.
감독들도 동기부여들이 다 물론 있는 것 같아요. 네. 사우스게이트 감독 대행이나 로페테기 감독도 다 마찬가지로 지금 동기부여 강하기 때문에 평가전이라도 좀 신중하게 전력적으로 그렇게 대충 하진 않을 것 같다.
네.
전 스페인.
그래, 오, 스페인. 한의원님은요?
매우 유혹을 느끼긴 해요. 아두리스 선수가 유로파리그 2연속 득점왕을 향해서 달려가는 스페인인데 아두리스 선수 아마 나올 것 같거든요. 잉글랜드전에. 스페인이 선수가 더 좋아요. 그거는 뭐 틀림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잉글랜드의 또 여기서 취약한 부분이 뭐냐면 물론 스페인이 마케도니아도 그렇게 쉬운 상대는 아니지만 잉글랜드는 스코틀랜드와의 대결이 이게 좀 부담이 가요. 아무래도 뭐 월드컵 예선이라는 점을 떠나서 정말 축구가 생길 때부터의 라이벌 아닙니까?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고려하면 저도 요거는 장 의원님하고 같이 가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스페인이 살짝 우세.
스페인 승?
예, 예. 잉글랜드가 스페인보다 조금 더 진지할 가능성은 있는데 그럼에도 스페인이 예를 들어서 마케도니아전에서 뛴 선수들 좀 이외의 선수들로 한다고 해도 약간 우세하지 않나 스페인이. 예, 예, 예.
그렇다면 저는 잉글랜드 승 보겠습니다.
<laughs> 네, 좋은 선택이에요.
네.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두 팀 다 감독들의 그 동기가 있잖아요.
네.
그런데 제가 기사를 봤는데 그 사우스게이트 감독 대행이 아마 스페인전 이후로 정식 감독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기사를 봐서 스페인전을 그래도 이기는 게 그 모양새가 좀 괜찮지
네.
<laughs> 일리 있어요.
않을까라는 얼토당토하지 않지만 그래도 듣다 보면 묘하게 설득되는 이유로 저는 잉글랜드 승을 보도록
예, 일리 있어요. 예, 예, 설득력 있어요. 예.
네.
하겠습니다.